이번 영상에서는 e-비즈니스와 전자상거래의 의미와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e-비즈니스란 온라인상에서 경제 주체들이 정보통신 기술과 인터넷을 이용해 전자적으로 이루어지는 상거래와 그 상거래를 지원하는 경제 주체들의 활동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전자상거래를 단지 인터넷상에서 벌어지는 상거래 행위라고 협의의 개념으로 이해한다면 e-비즈니스란 이 전자상거래의 개념을 포함하여 다양한 비즈니스 행위를 포괄하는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비엠에서는 e-비즈니스를 다음과 같이 정의했습니다. 인터넷을 이용해 다양한 형태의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와 관련된 모든 거래 행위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비즈니스 활동. 한 번 더 정의해 본다면 e-비즈니스란 인터넷 기술을 기반으로 핵심적인 비즈니스 프로세스와 시스템을 결합함으로써 다양한 사업적 가치를 추구할 수 있는 통합된 비즈니스 방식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앞서 전자상거래에 대해서도 짧게 정리했습니다만 e-비즈니스는 이러한 전자상거래가 외형적으로 확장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전자상거래를 광의의 개념으로 본다면 전자상거래나 e-비즈니스는 같은 개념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협의의 전자상거래의 개념을 단지 인터넷상의 홈페이지로 개설된 상점을 통해 실시간으로 상품을 거래하는 행위라고 본다면 이러한 행위를 일으키기 위한 여러가지 기술과 지원 서비스를 포괄하는 개념으로 전자상거래를 정의할 수도 있겠습니다. e-비즈니스의 발전 과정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사용된 EDI와 이에프티를 그 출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디아이란 기업이 공급자로부터 혹은 공급자에게 정형화된 표준 문서 형태로 주문서, 견적서 등과 같은 비즈니스 문서를 보내고 받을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정형화된 표준 문서를 주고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비구조화된 의사소통 도구였던 이메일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프티란 전용 회선이나 사설 네트워크를 통한 은행 간 전자자금이체 기능이나 시스템을 말합니다. 직접 현금으로 결제하는 대신에 신용카드를 이용하게 되었고 송금 정보를 전자적으로 제공하는 전자지불 시스템이 등장하면서 많은 금융권에서 사용하게 된 시스템입니다. 바로 이 EFT 기능이 이디아이와 함께 적용되면서 기업 간 전자상거래는 비로소 완성된 모습을 나타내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전자상거래나 e-비즈니스의 출발은 기업과 소비자 간의 거래인 비투씨가 아니라 기업과 기업 간의 거래인 비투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 천구백팔십 년대 CALS가 등장했습니다. CALS는 여러가지 약자로 사용되었지만 주로 Commerce at Light Speed의 약자로 사용됩니다.
미 군수 물자 공급을 표준화한 미국 정부 조달 프로세스의 표준화로 시작하여 산업 간 네트워크로 확장된 시스템 개념입니다. 구십 년대 중반까지 그 개념이 확장 발전되었습니다만 CALS가 추구하던 광속 상거래의 개념은 그 이후 월드와이드 웹에 의해 계승 발전되고 있고 현재 CALS는 주로 건설이나 제조업 분야에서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제품의 전체 수명 주기에 걸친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 정보기술과 통신기술을 통합한 정보 시스템으로 이용되고 있는데 과거에 비해 현재 그 개념이 많이 축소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월드와이드 웹의 등장은 e-비즈니스와 전자상거래의 시장의 크기를 엄청나게 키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천 년 닷컴버블 붕괴 현상이 나타나기 전 구십 년대 말까지 웹 기반의 사업을 추구하는 엄청나게 많은 벤처기업들이 등장하여 여러가지 형태의 사업을 활발하게 진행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한 것처럼 닷컴버블 붕괴 이후에 웹 이 점 영의 개념이 확산되면서 혁신의 계기를 마련하였고 그 이후 초고속 인터넷 인프라가 보편적으로 구축되고 모바일 환경이 확산되면서 현재는 피씨 웹 기반과 모바일을 넘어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결합된 형태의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e-비즈니스의 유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거래 주체에 따라 분류를 해보면 기업과 기업 간의 상거래인 B2B, 기업과 소비자 간의 상거래인 B2C, 기업이 정부에게 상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행위인 B2G, 소비자와 소비자 간의 거래인 C2C 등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B2B 형태로 e-마켓플레이스에 대해서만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B2B 전자상거래는 e-마켓플레이스 형태로 운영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수직적 시장과 수평적 시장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수직적 시장은 농업, 철강, 화학 등 특정 산업에 국한된 B2B 시장을 말합니다. 즉 원자재를 공급하는 회사로부터 그 원자재를 이용하여 반제품이나 완제품을 만드는 기업 간의 거래 행위를 구현한 시장을 말합니다. 수평적 시장이란 산업 전반에 걸쳐서 공통으로 필요한 제품이나 서비스를 거래하는 시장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재무서비스, 사회복지후생 서비스, 엠알오 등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엠알오란 Maintenance, Repair, Operation의 약자로 기업에서 제품 생산과 직접 관련된 원자재를 제외한 소모성 자재를 의미하는 간접 자재를 말합니다. 다음으로 비투씨와 씨투씨의 개념은 여러분이 평소에 많이 이용하는 거래 행위를 말하기 때문에 길게 설명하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다만 전체 전자상거래 시장에서 비투씨보다 비투비의 거래 규모가 훨씬 더 크다는 점은 꼭 기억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비투씨 전자상거래의 특징이나 유형들에 대해서는 다음에 더 살펴볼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앞서 B two G 형태를 잠깐 언급했었습니다. 비투지는 주로 조달청에서 입찰이나 연간 계약 형태로 대량 구매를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즉 주로 소모성 자재를 연간 계약으로 구매하거나 건설이나 용역 등의 서비스를 입찰 형태로 거래하는 사례들이 많습니다. 이와는 별도로 정부가 개입한 또 하나의 서비스로 우리는 전자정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전자정부는 크게 지포씨와 지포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지포씨란 Government for Citizen의 약자로 대민 서비스의 전산화를 의미합니다. 즉 행정정보의 디지털화, 세금 부과 및 납부, 각종 증명서의 온라인 발급, 사회복지급여 지급 업무, 각종 행정 민원 서비스의 전산화 등이 포함된 개념입니다. 우리가 인터넷으로 주민등록 등본을 발급하거나 소득세 납부나 연말정산 등을 하는 것은 전부 전자정부에서 제공하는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포비는 Government for Business의 약자로 기업의 여러가지 행정 업무를 지원하는 정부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업도 정부를 상대로 여러가지 민원을 제기할 수 있으며 여러가지 제안서나 견적서를 제출하거나 또는 부가가치세나 법인세를 납부하거나 사업자 등록증을 변경하는 등의 처리를 제공하는 기능을 지포비라고 합니다. 이렇게 거래 주체별로 유형을 나눌 수도 있고 또 하나 수익 창출 방식에 따라서도 분류할 수 있습니다. 직접 수익 방식과 간접 수익 방식으로 나눌 수 있겠는데, 직접 수익 방식이란 제품이나 서비스를 직접 제공함으로써 수익을 창출하는 유형이고, 간접 수익 방식이란 연결만 해주고 중개 수수료를 받거나 또는 그 이외에 다양한 부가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는 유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간접 수익 방식의 사례 중에 하나로 교재에서는 제휴 프로그램이 설명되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인터넷 사이트끼리 배너 광고를 비롯한 여러가지 인터넷상의 광고를 교환하고 광고를 공고한 사이트를 통해 해당 사이트로 접속할 경우 일정한 금액을 지불하는 형식의 제휴 마케팅 방식입니다. Amazon Affiliate Program이 원조라고 할 수 있으며 우리나라에서는 링크프라이스, 아이라이클릭 등의 회사가 제휴 마케팅 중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교재 뒷부분에 보시면 이 비즈니스의 특징과 구조가 나오는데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읽고 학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